Come and catch ya.
Don't stop, girl.
제 개인 어떤 욕구 충족이고요.
지저분하다고 해야 되나? 그 정남형 털? 그 이- 껴안을 때 그 털들 목에 달 때 굉장히 그 까슬까슬한 느낌. 한편으로 좀 찝찝했죠.
적응이 안 됐죠. 좀 이상하다 생각하긴 했어요.
처음엔 적응 안 됐죠, 저도.
남자들끼리 허, 포옹. <laughs>
그 포옹을 통해서 아니면 악수를 통해서 상대방의 생각이나 마음 같은 거를 조금은 알 수 있어요. 이렇게
그게 더 어색해서.
한번 안아보면서 이 사람이 같이 어떻게 반응하는 모습 아니면 뭐 그런 스킨십이 서로 간의 그 순간에 좀 격을 허무는 그런 좋은 인사인 것 같아서 저는 지금도 앞으로도 꾸준히, 물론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 생기면 여자친구 생기면.
정남이 여자친구 좀 사귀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여자 좀 소개해줘요. 여자 좀. 정남이요, 여자 좀. <laughs>